이찬원, 전세계 팬들의 손으로 뽑혔다. 그가 받은 상의 진짜 의미. 서울 소공동 롯데호텔 크리스탈 볼룸홀. 화려한 조명 속에서 한류를 대표하는 수많은 스타들이 이름을 올렸다. 그러나 이날 가장 강렬한 순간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터져나왔다. 올해 처음 신설된 글로벌 네티즌상. 백 퍼센트 팬들의 손으로 직접 뽑은 이 상의 트로트스타 부문 일 위가 바로 이찬원이었다. 삼십일만 오천삼백육십삼 점. 숫자만으로도 결코 가볍지 않은 무게다. 팬심이 모여 만들어낸 절대적인 결과였다. 아이유, 이정재, 에이티즈, 스테이씨, 제로베이스원 장하오 등 화려한 라인업 속에서도 이찬원의 이름이 울려 퍼지는 순간 현장은 묘한 정적과 환호가 동시에 뒤섞였다. 그가 직접 무대에 오르지 않았음에도 영상으로 전한 한마디, 좋은 음악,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다라는 다짐은 오히려 더 깊은 울림을 남겼다. 이 상은 단순한 투표 결과가 아니다. 한류의 중심에서 K트로트가 세계와 소통할 수 있다는 가능성, 그리고 그 중심에 이찬원이 서 있음을 증명한 사건이다. 대중이 선택한 가수, 그리고 팬들이 만들어낸 역사. 결국 무대의 화려함이 아니라 진심으로 연결된 목소리가 가장 오래 남는다. 이찬원의 수상은 우리에게 그 사실을 다시 일깨워주었다. 더 많은 이야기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